안녕하세요. 혹시 자격증 잃어버려서 멘붕 오신 적 있으세요? 걱정 마세요. 오늘 이 슬라이드들만 보면 자격증 재발급 완전 문제 없어요. 꿀팁들 싹 다 풀어드릴게요. 자, 그럼 자격증 재발급은 어디서 하냐고요? 바로 큐넷에서! 큐넷만 기억하면 돼요. 큐넷에서 재발급 받는 방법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. 지금부터 초간단 절차를 알려드릴게요. 제일 먼저 큐넷에 접속하고 로그인하는 건 필수! 그런 다음 재발급 신청 버튼만 클릭하면 끝! 정말 쉽죠? 재발급 신청하기 전에 딱 두 가지만 준비하면 돼요. 공인인증서랑 결제할 수단. 요것만 있으면 준비 완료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 톱 3를 뽑아봤어요. 여기서 잠깐! 꿀팁 하나! 큐넷은 모바일로도 신청 가능해요. 시간 절약 제대로 되겠죠? 자격증 재발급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큐넷과 함께라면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지금 바로 큐넷에 접속해서 잃어버린 자격증 다시 발급받으세요.